예, 반갑습니다. 마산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장 삼십칠 회 김형준입니다. 약 육십오 년 전 삼 일오 부정선거에 맞서 싸우신 우리 이십 회, 이십일 회, 이십이 회 백삼십육 분의 선배들의 정의로운 마음이 늦은 감이 있지만은 이번 삼 일오 진실화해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참여 사실이 밝혀진 것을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삼 일오 기념비에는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산고등학교 학생 신분으로 참여해 주신 선배님들의 자유, 민주, 정의를 위한 순수한 열정의 정신은 앞으로도 마산고등학교 후배들에게도 이어지고 마산고등학교의 모든 동창들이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선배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마산고등학교를 사랑하는 마음 감사합니다.
어, 우리 저 김형준 총동창 회장님 오늘 다른 스케줄이 바쁘셨는데 이것 때문에 취소하시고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